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I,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쪼꼬미들 안녕. 내가 오늘은 자연스러운 그냥 소소한 제 하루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 싱가포르 영상에서 가방 싸고 패키징한 거 여러분들께 한번 공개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 제가 봐도 영상 올라온 거 보니까 너무 흔들려가지고 왜 언니 삼각대, 삼각대를 좋은 게 있는데 왜 안 가져가셨냐고 막 쓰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쪼꼬미 분들이. 가져갔죠. 가져갔는데 이렇게 안을 보여주고 제 얼굴도 보고 막 해야 되니까 흔들릴 수밖에 없겠더라고. 좋은 영상으로 쪼꼬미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서 좋았을 텐데 어, 아, 뭐 어쩌겠어요. 또 그게 라이브의 매력 아니겠어요. <laughs> 좋아하는 물조리개로 미친 여자 머리 같죠? <laughs> 자, 이렇게 물을 주고, 저기 밖에 있는 아이들이 이번 봄에 제가 심었던 아이들인데, 제가 오래 키웠던 로즈마리랑 얘는 제가 십 년 키운 율마거든요. 다 죽었어. 올해 여름에 햇빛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저 아이들이 밖에 놔뒀더니 물을 줘도 이게 타더라고, 잎이. 제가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 하는 일 중에 또 하나가 물을 주고 식물에, 그 다음에 재즈를 들어요. 보사노바나 재즈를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안정이 돼야 된다 그래야 되나? 저는 특히 이게 보사노바를 좋아해요. 스무 살 땐가 한번 또 포토 실장님하고 촬영을 했는데 그 실장님이 저희 촬영할 때 모델들 힘내라고 항상 이렇게 감성적인 음악을 틀어주시고 했었거든요. 제가 그때 처음 보사노바라는 장르를 알게 됐는데 그게 약간 그 사람의 심장비트하고 되게 비슷하대요. 그래서 되게 마음 편안하게 해주더라고요. 아주 자연스럽게 포즈를 잘 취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일어나면 음악을 틀고 물을 한 잔 마십니다. 티망을 다 넣고 보리차랑 옥수수차를 섞어서 먹는데 요즘 유튜브를 많이 봤더니 눈이 너무 뿌해, 뿌해지더라고요. 오늘은 눈에 좋다는 결명자차를 한번 먹어보겠어요. 결명자 살짝. 음, 냄새. 짜잔! 너무 귀엽죠? 이거 향 꽂을 수 있는 롱보드 느낌으로 서핑보드처럼 해서 나온 <laughs> 향트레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거거든요. 개인적으로도 조금 신경 쓸 일이 많이 있고 많이 다운돼 있었어요. 그래서 다운되거나 무드가 좀 블루일 때는 향을 좀 가끔 킵니다. 오감에 좋은 자극을 주면 뭔가 힐링이 되는 게 확실히 있어. 자, 이렇게 해놨어요. <laughs> 아, 인도에, 인도에 온 것 같은데. 사치를 누릴 수 있는 날이 얼마 없어요. 제 일 년 중에. <laughs> 이것도 제가 되게 친한 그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있는데요. 이 밀라노 출장 갔다가 스탄 편집샵에서 사갖고 왔다고 이 접시를 선물 주셨어요. 이 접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브랜드가 써있는 것 같은데 카로그라고 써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 제 앞접시처럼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이걸 혜인이가 탐내더라고. 걔는 다 탐내, 내 거를. 제가 아침에 견과류를 조금씩 먹는데요. 제가 예전에는 생아몬드를 많이 먹었었는데 제가 이번에 친구하고 파리 여행 잠깐 갔다 오면서 프랑스에서 피스타치오를 항상 먹게 돼요. 거기 피스타치오 너무 맛있어. 그래서 그거를 매일매일 주워 먹다가 완전 거기 빠져가지고 지금 얘가 없으면 거의 못 살 정도예요. 중독이 됐어. 자, 보이나요? 그래서 이거랑 많이 먹는 게 아침에 간단한 과일이나 샐러드나 뭐 주스 갈아 먹는 거나 빵, 빵 있으면 빵도 먹고. 근데 제가 저희 동네에 진짜 맛있는 식빵집이 있거든요. 근데 이 집이 성수동에 생겼어. 제가 알려드릴게요. 쪼꼬미 분들께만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험볼트라는 빵집인데 그 집에서 파는 이 식빵이 진짜 세상 맛있어요. 나 진짜 먹어본 식빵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파리에서 그 먹었던 식빵보다도 훨씬 맛있어. 이게 아침마다 구워가지고 거기 파는데 이게 탕종 방식으로 이걸 만든대요. 그래서 탕종을 하면 좋은 점이 그 빵이 쫀득쫀득하잖아요. 식빵이 진짜 부드러워. 그 삼 일 안에 먹기만 하면 빵이 너무 말랑말랑, 애기 엉덩이처럼 말랑말랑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이거를 항상 사서 끊이지 않게 쟁여주고 있어요. 이가 제가 아침마다 잘 먹는 요거트인데요. <laughs> 이렇게 하던데? 그죠? <laughs> 짜잔. 이제 제가 저희 남편하고 결혼하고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여행을 그때 가기로 약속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서로 너무 일이 바쁘다 보니까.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러길 너무 잘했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일을 하면서 해외 출장 같은 거는 많이 가보지만 사실은 거의 그냥 찍고 오는 수준이거든요. 경험을 하거나 진짜 막 거기 사람들을 만날 기회는 사실 없었어요. 저는 업계 사람들만 보고 바로, 바로 일하고 바로 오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한 스물두 살 때쯤에 그때부터 저는 이제 시간이 만들어서 시간이 없으면 친구들하고 여행 가든지 꼭 여행을 다녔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잘했던 것 같아요. 되게 좋았던 데 중에 하나가 그리스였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리스는 역사에 대해 관심이 많아가지고 역사적인 건축물도 보고 뭐 역사적인 장소도 가고 하는 거 너무 좋았지만 또 그 섬 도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거기서 아침마다 이렇게 서비스로 호텔에서 그릭 요거트를 매일 주셨는데 저 이거 먹으면서 피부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아, 이 그릭 요거트 몸에 진짜 좋구나. 제가 그때 그 생각을 하게 됐어. 그냥 이런 일상이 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걸 할 때 저는 되게 작고 소소한 걸 할 때 되게 행복을 많이 느껴요. 저는 사실 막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구독자분들 오고 하려면 기본적으로 유튜브 플랫폼 안에서 하는 스타일들이 있잖아요. 막 이렇게 끊임없이 멘트를 계속해야 되고 뭘 보여줘야 되고 제가 갖고 있는 거를 설명해야 되고, 저는 사실 그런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제가 뭐 어떤 브랜드다, 뭐 얼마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 이게 너무 힘들었어. 그래서 그거 하긴 하지만 저는 사실 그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명품 가방 막 이런 거 영상을 찍고 난 다음에 기사가 몇 개가 났는데 뭐 명품 또 이렇게 많은데 들기 없어? 또 이렇게 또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laughs> 저는 그렇게 말한 적이 없는데. <laughs> 아, 약간 씁쓸하더라고. 내가 맨날 이런 것만 일상만 찍으면 사실 재미없겠죠? 그쵸, 조금이? 청소만 하고. 저는 사실 그런 것도 하고 해보고 싶거든요. 그게 진짜 제 일상이니까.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할 때가 제일 행복하고. <laughs> 그래서 제가 이따가 제가 좋아하는 운동화가 있는데 그 운동화를 제가 하도 신다가 근데 이게 그 망이 그 찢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따가 한번 그것도 제가 좀 고쳐보려고 해요. 제가 그냥 운동화 수선도 좀 하고, 그리고 이따가 제가 좋아하는 간식으로 레이스 쿠키를 제가 만들 거예요. 그게 프랑스 스타일 쿠키인데 그 제가 이따가 레이스 쿠키 만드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놨거든요. 네, 이 운동화예요. 제가 너무 좋아해서 한창 신었던 운동화인데 이 부분만 여기 보이세요? 여기 찢어졌죠? 여기 여기 부분만 망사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 사카이 나이키 콜라보 했던 그 운동화거든요. 제가 예전에 그 신발템에서도 이거 제가 너무 잘 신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운동화 집에서 빨면 이게 탈수를 안 해주면은 마를 때도 천천히 마르면서 그 세균 번식해서 그 냄새나요. 빨리 안 하는 냄새 있죠. 그래서 탈수를 무조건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초점만 초점만 맞춰줘라. 됐죠? 제가 이 망사 모양으로 술을 놓으듯이 지금 꼬맨 거예요. 그랬더니 멀리서 보면 티도 안 나. 이게 약간 희열이 있다니까? 이게 힘든 것 같은데 아, 또 이게 막상 보람이 있어요. 또 이렇게 결과가 나오니까 재밌어요. 아, 이렇게 해서 제가 또 아끼는 신발 하나의 목숨을 살려냈습니다. <laughs> 제가 부활을 시켰어요. 약간 지금 이거 인공호흡 해가지고 아, 십 년 또 신을 수 있겠네요. 제가 오랜만에 꺼냈습니다. 짜잔! 뿌뿌뿌뿌. <laughs> 네, 레시피 노트. 제가 여기서 레이스 쿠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쿠키 중에 하나인데요. 만들기도 어렵지 않아요. 준비가 뭐 필요하냐면 이 아몬드 가루, 그리고 약간의 견과류, 설탕, 뭐 소금 이런 것만 있으면 돼요. 버터하고. 홈 베이킹 할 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계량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게 좀 제일 힘들거든요. 버터 이십 그램, 무염 버터로 준비했는데 가염 버터도 상관없어요. 큰 상관없어요. 오랜만에 해보네. 요즘 베이킹을 제가 잘 안 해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얘를 렌치에다 살살 돌려주시면 돼요. 녹은 상태로 쓸 거예요.
삼십 초씩 이십 그램 버터를 세 번 돌려서 살살 녹여줬어요. 액체가 됐어요. 보이나요? 그릇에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견과류를 레이스 쿠키에는 좀 넣어주셔야지 좋은데 일반적으로 넣는 게 아몬드거든요. 저는 지금 통 아몬드밖에 갖고 있는 게 없어서 통 아몬드를 조금 갈아서 넣어줄게요. 이게 아몬드 슬라이스 되어 있는 거를 팔거든요, 슈퍼에서. 그거 넣어주셔도 사실 상관없어요. 음, 너무 많이는 넣지 말아야겠다. 자, 자, 우선 설탕을 이십 그램 정도 넣어줬어요. 설탕 이십오 그램 정도 넣어주고요. 그리고 아몬드 가루를 발효 밀가루 십오 그램 넣어줄게요. 그리고 음, 바닐라 extract이 필요해요. 몇 방울 넣어줄게요. 가루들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갈아놓은 이 밀가루가 거의 들어가질 않거든요. 자, 이 가루가 거의 다 설탕이랑 막 이런 것들이에요. 이게 쿠키들이 설탕이 진짜 많이 들어가더라고.
괜찮아요?
아, 이게 지금 혼자 찌으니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지금 백육십오 도를 제가 오븐에 예열을 해뒀거든요. 아, 몰라 몰라. 아유, 베이킹을 오랜만에. 음, 그때 말씀드렸던 기버터 딱 뿌려주고, 쿠키하고 베이킹할 때는 기름종이가 필요하거든요. 막 붓으로 이걸 다 칠해야 돼. 그게 얼마나 귀찮은지 몰라요. 이런 식으로 제가 기름종이 붙여줬어요. 얘는 많이 띄워줘야 돼요. 나중에 녹아서 이게 다 퍼지거든요. 크게 면적이. 자, 이렇게 해서 십사 분 정도 돌려주면 된대요. 저는 지금 한 백칠십 도 정도로 했는데 그냥 걷다가 지금 밥이 됐어요. 이게 제가 중간에 카메라를 떨어뜨려가지고 팅도 하고 카메라를 충전을 다시 하면서 이때 저녁 메뉴를 뭐 먹을지 고민을 시작했어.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월남쌈을 먹으려고 지금 배달 어플을 보면서 저녁에 뭐 먹을지 되게 고민돼. 하루가 되게 중요한 일이지 않아요? 그쵸? 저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되게 기운이 좀 없거나 어, 다운됐어. 그러면 저는 고기나 고기 국물에 들어간 단백질이 많은 헤비한 음식들을 먹습니다. 제가 그럴 때 가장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는 육개장. 육개장을 좋아해요. 예전에 제가 육개장도 집에서 해먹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게 막 그 소고기 기름하고 그 빨간 고춧가루 기름 섞이면 이게 진짜 안 닦여요. 닦기 너무 힘들고, 그리고 설거지하기도 너무 힘들고 뒤처리도 너무 힘들어서 그냥 일 인분만 시켜서 먹어요.
그리고 좀 가볍게 먹고 싶다 할 때는 오코노미야키나 타코야키를 가끔 시켜 먹습니다. 월남쌈을 먹으려고 저희 이웃집에 플로리스트 한 분 사시는데 같이 운동 약속도 지금 잡았어요. 집 앞에 운동 빨리 찍고 빨리 옷을 갈아입고 운동을 가야겠어요. 어, 오늘 리폼했던 사카이 운동을 신고 가야겠어요. 오랜만에. 제가 사실 어저께 오랜만에 미용실에 와가지고 머리를 깎았거든요. 너무 더워가지고 그 히베컷인지 이게 쇼커트인지 모르는 그 애매한 <laughs> 애매한 머리를 계속 하고 있었는데 이게 뒷머리가 이쪽 머리보다 훨씬 빨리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너무 길어가지고 이게 앞에서 보면 커트인데 뒤에 이만큼 길어 있었어. 거의. 땀이 여기가 나는 거야. 물가가 많이 오르긴 했는데 그 집이 특히나 비싼 집이었어. 괜찮아요? 머리? 네, 쪼꼬미들! 아, 제가 지금 옷을 갈아입었는데요. 이제 운동을 가야 될 시간이 돼가지고 제가 옷을 좀 갈아입었어요. <laughs> 죄송해요. 아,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레이스 쿠키 완성됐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아, 이렇게 짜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약간 기쁘고 생기면서 레이스처럼 이렇게 돼요. 신기하죠? 근데 여기 또 은근히 엄청 맛있어요. 파는 데가 없어. 제가 쿠키를 하나를 더 구워놨는데요. 이거는 아까 그 똑같은 반죽으로 얘는 좀 밀가루를 많이 넣고 아몬드를 많이 넣은 거예요. 그래서 아몬드 쿠키처럼 됐는데 얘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똑같은 반죽인데 농도를 다르게 한 거예요. 밀가루 농도를. 아, 한번 티타임을 가져볼게요. 짜잔! 제가 좋아하는 레이스 쿠키. 아, 음, 맛있다. 그대로다. 너무 맛있어요. 뭐예요? 약간 caramelizing 됐어. 달고나 같은 맛이 나면서 쿠키 같아요. 이게 매력이에요. 그리고 견과류가 이제 씹히면서 되게 고소한 맛도 나고, 음, 맛있다. 제가 오늘 이 쿠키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이유는 물론 제가 좋아하는 쿠키이기도 해서 그렇지만 만들기 되게 쉬워요. 레시피도 간단하고 한번 만들어보세요. 되게 맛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지 여러분들께 오늘 보여드렸거든요. 저희 쉬는 날에는 어떻게 하루를 보내는지 보여드렸는데 집에 와서 저는 월남쌈을 주문해서 먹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조금 책을 읽다가 잠이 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따가 읽을 책도 여기 빼놨는데 여러분들께만 좀 보여드릴게요. 가드닝 하는 책인데요. 운동하고 와서 씻고 밥 먹고 읽으면서 잠이 들려고 합니다. <laughs> 저는 이만 여기서 여러분들과 인사를 할게요. 저도 이제 운동을 가야 되니까. 그럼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안녕!